제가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더니 이쪽에 보시면 지금 이렇게 노란 줄이 있잖아요. 단속을 한다고 하니까 반대쪽은 노란 줄이 없어 단속이 안 되니까 그렇겠지. 이쪽은 깨끗하잖아요. 반대쪽만 있고. 그러니까 주차를 하시려면 이렇게 보시면 여기 위에가 주차장이거든요. 위에가. 근데 이렇게 오셔서 이쪽을 쫙 보면 차들이 많이 주차되어 있잖아요. 여기는 그 무료입니다. 무료. 그러니까 혹시 하시면 여기다 주차하시면 돼요. 위에 그 유상 주차장인데 여기 하지 마시고 여기다 하시면 무상이시니까 이쪽에 주차하세요.